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4년이 시작된 지 얼마 되지 않은 것 같은데 벌써 한 해를 마무리 짓는 12월이 됐습니다. 12월이 되면 가족, 친구, 지인, 동료들에게 안부 인사 많이 드리실 텐데요.
찬바람이 불고 추운 겨울이지만 마음만큼은 따스한 온기가 가득 차길 바라면서 주변에 있는 감사한 분들에게 따스한 온기를 나눠주는 하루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자, 충청남도의회의 다양한 의정활동 소식을 전해드리는 충청남도의회 영상뉴스 지금 시작합니다.
오늘은 제356회 정례회 제1차 본회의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충남도의회는 11월 5일부터 12월 16일까지 42일간 제356회 정례회를 열어 행정사무감사를 진행하고 2025년도 본 예산안, 조례안 등을 심의합니다. 먼저 11월 6일부터 11월 19일까지 14일간 도와교육청, 직속기관 등 87개 기관을 대상으로 행정사무감사를 진행했는데요. 특히 올해는 도민 제보가 전년 12건 대비 약 490% 증가한 71건이 접수되어 더욱 심도 있는 감사가 예상됩니다.
이뿐만 아니라 10명의 의원이 5분 발언을 진행해 지역 현안에 대한 실태를 지적하며 이에 대한 대안을 촉구했습니다.
지난 11월 5일 열린 충남도의회 제356회 정례회 제1차 본회의에서 이용국 의원이 대표 발의한 소상공인 상생을 위한 배달앱 중개 수수료 규제를 위한 법적 제도적 마련 촉구 건의안을 채택했습니다.
최근 코로나19 팬데믹 이후 배달앱 이용이 급증하면서 소상공인들이 배달 플랫폼의 과도한 수수료 부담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요.
이에 정부가 소상공인과 배달앱 기업 간의 상생협의체를 구성했지만 실질적인 성과를 내지 못하고 있다며 법적 규제를 통해 소상공인들의 생존권을 보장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충남도의회가 태권도의 세계문화유산 등재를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조철기 의원이 대표 발의한 태권도 세계문화유산 등재 촉구 건의안을 채택한 건데요.
태권도 문화재 등재 신청을 긴급 안건으로 변경해 태권도 종주국의 위상 강화 및 국가 브랜드를 드높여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또한 대한민국의 국기이자 한류의 원조인 태권도 종주국의 위상을 전 세계에 알릴 수 있도록 유네스코 세계 인류무형문화유산 등재 신청을 서둘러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제2중앙경찰학교 최종 후보지가 세 곳으로 가려진 가운데 충남도의회가 제2중앙경찰학교의 충남 설립을 강력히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박정식 의원이 대표 발의한 올바른 미래경찰 교육을 위한 제2중앙경찰학교 충청남도 유치 건의안이 제356회 정례회 제1차 본회의를 통과했는데요.
최종 후보지로 충남 아산시와 예산군이 선정되었습니다. 전국적인 예산시장과 공주대학교 예산캠퍼스 활용을 통한 원도심 활성화 거점 지역으로서 교통, 주변 상권, 지역 먹거리 등 전국 교육생들의 성지로 최적의 입지 조건을 갖춘 지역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아산시 배방읍은 경찰 1명이 약 2,500여 명의 주민을 담당하고 있는데요. 전국 평균 경찰 1인당 담당 주민 수인 391명과 비교했을 때 6배 이상 높은 수치로 배방읍 경찰 인력 확충이 매우 절실합니다.
이에 안정환 의원이 대표 발의한 배방 장제 파출소 지구대 승격 촉구 건의안을 통해 아산 배방파출소와 장제파출소를 지구대로 승격할 것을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두 개 파출소를 지구대로 승격시키면 경찰 인력 증강을 통해 신속한 출동 시스템을 구축해 주민들의 안전을 확보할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또한 정광섭 의원이 대표 발의한 양식업 면허 심사평가 제도 개선 촉구 건의안을 채택했습니다.
정부는 지난 2019년 양식산업발전법을 제정하고 양식업 면허 심사, 평가자에 대한 근거를 마련해 5년의 유예기간을 두었고 내년부터 본격적으로 양식업에 대한 심사평가가 이루어지게 됐습니다.
이번 건의안을 통해 양식산업의 부가가치를 높일 수 있도록 양식품종 사료 친환경 양식 기술 개발 등 수산업 미래를 위해 적극적으로 투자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그리고 방한일 의원이 대표 발의한 인공지능 기본법 제정 촉구 건의안이 채택됐는데요. 모든 국민이 안전하고 공정하게 인공지능 기술을 활용할 수 있는 환경 조성을 위해 조속한 입법 조치를 요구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또한 기술 발전과 국민의 안전, 공정성 사이의 균형을 이루는 것이 시급하다고 설명했는데요.
더불어 국회에 계류 중인 인공지능 기본법의 조속한 제정을 촉구하며 인간 중심의 인공지능 구현을 위한 법적 기반 마련의 필요성을 재차 강조했습니다.
최근 딥페이크 성범죄, 사이버 불링 등 다양한 범죄에 노출되고 시간이 지날수록 범죄 수법이 교묘해지고 있는데요.
이에 구영서 의원이 대표 발의한 아동기 대재편 시대, 아동보호를 위한 정보통신망법 개정 촉구 건의안을 채택해 디지털 공간으로부터 아동을 보호할 방안을 마련하기로 했습니다.
스마트폰의 보급과 애플리케이션의 확산에 따라 소셜미디어를 중심으로 아동기가 대재편되었지만 소셜미디어가 아동기에 미치는 영향에 비해 아동들은 디지털 공간에서 충분히 보호받지 못하고 있다고 이를 지적했습니다.
충남도의회가 자립지원 인력 확충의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이현숙 의원이 대표 발의한 자립준비 청년 지원책 강화 촉구 건의안을 채택했는데요.
안정적 주거 환경을 마련하지 못해 고시원이나 임시 거처에 머무는 경우가 많고 사회적 편견과 취업 준비 부족으로 인해 잦은 이직과 은둔의 위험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자립준비 청년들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고 안정적으로 사회에 정착할 수 있도록 세심한 지원과 체계적인 보호망을 구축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장기 요양기관 처우 및 현지 조사제도 개선 방안 마련을 위해 충남도가 나섰습니다. 이철수 의원이 대표 발의한 장기 요양기관 처우 및 현지 조사제도 개선 촉구 건의안을 채택했는데요.
현재 국민건강보험공단이 실시하는 장기 요양급여 현지조사 및 부당 청구 사례 환수 처분으로 인해 국민건강보험공단과 노인장기요양기관 간의 대립이 격화되고 있습니다.
이에 요양기관의 운영 및 근무 환경을 선제적으로 개선하는 동시에 현지 조사 제도의 문제점을 함께 보완하면서 본 제도의 효과성을 높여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충남도의회가 충남 당진시 합덕읍 일원의 유치가 확정된 해경인재개발원 건립사업의 조속한 추진을 정부 부처 및 관계기관에 촉구했습니다.
홍기우 의원이 대표 발의한 당진시 해경인재개발원 건립사업 추진 촉구 건의안을 채택했는데요. 해경개발원 건립사업 추진에 관련된 행정 절차의 적극적이고 조속한 추진 촉구를 위해 마련된 겁니다.
이에 책임 있는 자세로 조속히 사업을 추진하고 관련 행정 절차를 이행해 예정된 2027년 건립이 완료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나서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정부는 학교문화예술교육 지원사업 예산을 2023년 574억 원에서 2024년 287억 원, 2025년 81억 원으로 전년 대비 71.9% 삭감했는데요.
이에 이지윤 의원이 대표 발의한 학교 문화예술교육 지원사업 국고복원 촉구 건의안을 채택하고 즉각적인 예산 복원을 촉구했습니다.
특히 예술교육 기회 박탈로 인해 학교예술교육의 질은 저하될 수밖에 없으며 농산 어촌 소외지역 소규모 학교 학생 지원도 축소돼 교육 격차 심화까지 우려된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제2독립기념관 건립계획에 대한 반대 뜻을 공식적으로 표명했는데요. 이에 신한철 의원이 대표 발의한 제2독립기념관 건립 반대 건의안을 채택했습니다.
제2 독립기념관 건립은 단순한 건물 하나를 더하는 문제가 아니라 우리의 역사인식, 국가 정체성, 그리고 미래 세대에 대한 우리의 책임과 직결된 중대한 사안이라고 말했는데요.
이에 대한 대안으로 기존 천안 독립기념관의 시설 현대화 및 콘텐츠 강화, 디지털 기술을 활용한 온라인 전시 및 교육 프로그램 개발, 전국 독립운동 관련 유적지와 연계한 교육 프로그램 개발 등을 제시했습니다.
충남도의회가 해양 영토 주권 수호와 더불어 수산자원 해양 관광자원으로 보호해야 할 지리적 군사적 요충지인 서동 격렬비도의 국가 매입을 촉구했습니다.
윤희신 의원이 대표 발의한 해양영토 주권 수호, 지리적 군사적 요충지 격렬비열도 국가매입 촉구 건의안을 채택했는데요.
서해의 독도라는 별칭을 지닐 정도로 중요한 지역인 격렬비열도인 만큼 국가 차원에서의 관리가 절실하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번 시간은 상임위원회별 핵심 소식을 전해드리는 상임위 브리핑 시간입니다. 의회 운영위원회는 2025년도 의회 운영 기본계획안을 수립했습니다. 또한 충청남도 여성가족 청소년사회서비스원 원장 후보자 인사청문특별위원회 구성 결의안도 채택했습니다.
충청남도의회 지역 민원상담소 설치 운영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충청남도 2045 탄소 중립 녹색성장 실현을 위한 특별위원회 구성 결의안 등을 채택했습니다.
기획경제위원회는 충남신용보증재단, 충남경제진흥원을 시작으로 2024년도 행정사무감사에 돌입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소상공인들에게 실질적인 혜택을 제공하려면 현장을 돌아보고 소상공인들과 직접 소통해야 한다며 현장 방문과 대화를 통한 지원 방안 모색을 당부했습니다.
또한 충남 테크노파크에서 추진 중인 여러 사업의 불용 이월액이 너무 많다며 이를 지적한 뒤 사업 계획부터 추진까지 세밀한 계획이 요구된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해외 사무소 운영과 관련해 회계, 직원 채용, 관리 운영에 대한 명확한 매뉴얼이 부족하다고 지적하며 충남 여건에 맞는 구체적 지침과 관리 기준을 마련해야 혼선 없이 효율적으로 운영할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행정문화위원회가 자치안전실을 포함한 14곳의 행정사무감사 일정을 확정하고 감사를 시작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전동킥보드 사망사고가 늘어나는 만큼 관련법 개정을 위한 노력이나 자율방범대 활용 등 자치경찰위원회의 적극적인 노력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리고 작은 도서관 지원과 관련해 전국적으로 약 63%의 지원이 이루어지지만 충남의 지원율은 54.2% 수준에 불과하다며 지원율을 좀 더 높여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지난 11월 20일에는 천안청년센터 안서이음과 충남정보문화산업진흥원을 방문해 충남도의 주요 사업 추진 현황 및 시설 전반을 점검했습니다.
보건복지환경위원회는 보건복지국 소관 2024년도 행정사무감사를 실시하고 반복되는 문제점에 대해 즉각적인 시정조치를 촉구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저출산 인식개선 사업 예산 삭감과 관련해 도민들의 인식 개선에 힘써야 한다고 당부했습니다.
김태흠 도지사의 공약사업 중 풀케어 정책 추진 과정에서 2026년까지 1.0명의 출산율을 달성하기 위해서는 예산이 뒷받침되어야 한다고 덧붙였습니다.
또한 지난 11월 19일과 20일에는 충청남도 보건환경연구원 북부지원과 한국타이어 금산공장, 생태탐방시설을 방문해 업무 현장을 둘러보고 운영 상황을 점검한 뒤 현안을 논의했습니다.
농수산해양위원회는 충청남도 농림축산과 남부출장소에 대한 2024년도 행정사무감사를 펼쳤습니다. 농업은 대부분 같은 시기에 일이 몰리다 보니 외국인 계절 근로자가 절실하다며 인건비 조정, 세금 등 정책적으로 보완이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축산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민가에 퍼지는 악취 문제 및 전염병을 해결하는 것이기에 신경을 써달라고 주문했습니다.
그리고 기후변화에 대응한 품종 개발 보급, 인건비 농자재 상승 등에 따른 생산비 절감 방안 등 시장 상황을 자세히 관찰하기 위해 지난 11월 15일 서산 미곡 종합처리장, 당진 콩 생산단지 등을 현장 방문했습니다.
건설소방위원회는 충청남도 건설본부와 교통연수원 업무에 대한 2024년도 행정사무감사를 실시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충남도 관리도로가 전국에서 가장 안전한 도로가 될 수 있도록 블랙아이스 발생 빈도가 높은 지역에 열선 설치, 자동염수 분사장치 등을 설치하는 적극 행정을 펼쳐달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충청소방학교가 대한민국 소방교육을 선도하는 교육기관으로 안전한 충남 건설에 이바지할 수 있도록 예산을 확보하는 등 적극 행정을 펼쳐달라고 주문했습니다.
그리고 전기차 화재 대응 매뉴얼을 책자로 제작, 보급해 화재 발생 시 현장 관리자나 운전자가 즉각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시스템 마련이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교육위원회는 충남도 교육청 논산 계룡, 금산, 공주 부여교육지원청에 대한 2024년도 행정사무감사를 실시했습니다. 최근 한강 작가의 노벨상 수상으로 도서에 관한 관심이 높은 만큼 앞으로도 도서관 환경 개선과 도서 구매에 더 힘써달라고 주문했습니다.
그리고 신규 아파트 건설로 인한 통합구역 설정 시 학부모와 주민들에게 관련 원칙을 명확히 안내해 향후 민원 예방에 힘쓸 것을 당부했습니다.
또한 충남도 교육청 직속기관 교육지원청을 대상으로 한 행정사무감사를 실시했는데요. 학생과 학부모를 비롯한 모든 교육 공동체가 체감할 수 있는 변화를 만들어달라고 말했습니다. 이상 상임위 브리핑이었습니다.
충남도의회 홍성현 의장은 지난 11월 7일부터 8일까지 1박 2일간 보령에서 충청남도 의정회 회원들과 워크숍을 개최했습니다.
워크숍에는 제4대 의원부터 제12대 의원까지 전현직 의원으로 역대 의원들과 한자리에 모여 도민 복지와 지역 발전을 위한 심도 있는 논의를 펼칠 수 있는 장이 되었으며 새로운 시각과 오랜 경륜이 묻어난 다양한 정책 아이디어가 제시됐습니다.
충남도의회 기후변화에 대응한 충남농업의 미래를 준비하는 연구 모임은 지난 11월 14일 천안 입장농협 대회의실에서 3차 회의를 개최하고 포도농가를 현장 방문했습니다.
기후변화가 일상까지 깊숙이 영향을 미치고 있는 만큼 관련 연구 및 대책 수립에 더 많은 예산과 정책 지원이 연계되어야 한다고 한 목소리를 냈습니다.
지난 11월 19일 서천군청에서는 학업 중단 예방을 위한 다문화 학생의 안전한 학교 적응력 향상을 주제로 연구 용역 최종 결과 보고회를 개최하며 연구 모임을 마무리했습니다.
다문화 학생들은 타국인이 아닌 소중한 우리나라의 아이들이라며 연구 결과가 다문화 정책에 합리적으로 반영될 수 있도록 다양한 경로로 의견을 개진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지난 11월 21일 도의회 회의실에서 청년 농업인 육성 및 지원 개선 방안 연구 모임 최종 회의를 열고 그동안 연구 모임에서 논의된 청년 농업인 정착 지원 방안을 정책에 반영하기 위한 논의를 진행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청년 농업인의 삶을 주제로 사례 발표를 진행해 청년 농업인의 현장 목소리를 생생하게 들을 수 있었으며 1, 2차 회의와 현장 방문에서 도출된 문제점들에 대한 개선 방안을 제시하며 토론을 이어나갔습니다.
충남도의회가 아산 신도시 배방, 탕정 인근의 축사와 사업장 등의 시설에서 발생하는 악취 문제 해결 방안을 모색하기 위한 토론회장을 마련했습니다.
지난 11월 23일 아산신도시 악취민원 해결 방안을 주제로 한 의정 토론회에서 환경 및 축산 분야 전문가, 관련 공공기관 관계자, 그리고 지역 주민들이 협의해 문제를 분석하고 실현 가능한 정책을 계획하며 해결 방안을 지속적으로 고심해야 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충남도의회 현장 중심 유보통합 추진을 위한 연구 모임이 11월 24일 제4차 회의를 열었습니다. 이 자리에서 유치원 교육과정과 어린이집 보육과정 비교, 공유를 주제로 두 과정의 특징과 차이점을 자세히 분석하고 향후 통합 과정에서 고려해야 할 핵심 사항을 논의했는데요.
특히 교육의 연속성 확보, 교사의 자격 및 처우 개선, 시설 기준 통일 등에 대한 심도 있는 토론을 나누며 앞으로 영유아의 건강한 성장과 발달을 지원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충남도의회는 지난 11월 25일 전통시장 및 골목상가 활성화 방안 연구모임 제3차 회의를 열어 연구용역 최종 보고를 경청하고 홍성지역 구도심 상권 활성화를 위한 사업계획 마련에 나섰습니다.
다문화거리 조성, 관광지 전통시장 연계 관광상품을 개발하고 디지털 환경에 적응이 더딘 상인들을 위해서는 매니저를 선발해 경쟁력을 강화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충남형 스마트 농업의 안정적인 정착을 위한 연구 모임은 지난 11월 25일 의회 보건복지환경위원회 회의실에서 제3차 회의 및 충청남도 폐열농업 활용 방안 연구 용역 최종 보고회를 개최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충남 폐열 거래시장 구축 및 에너지 공유 플랫폼 개발, 소형 열저장 시스템 및 분산형 폐열 활용 시스템 지원, 폐열 활용 우수기업 인증 제도 도입 등을 제시했습니다.
충청남도의 핵심 현안과 지역 현안에 대한 10명 의원의 5분 발언도 이어졌는데요. 1차 본회의 5분 발언을 통해 신영우 의원은 지속가능한 충남 수산업 발전을 위한 충남 수산물 공동브랜드 추진을 제안했는데요. 지역을 대표하는 공동브랜드는 우수한 품질의 품목을 소비자들에게 제공하고 지역 이미지 강화와 함께 지속가능한 지역경제 활성화에 이바지할 수 있다며 공동브랜드의 이점을 역설했습니다.
또한 수산물 공동브랜드 추진으로 충남의 어업 생산력을 높이고 수산물의 부가가치를 향상할 수 있는 계기 마련이 필요하다고 덧붙였습니다.
정광섭 의원은 충남의 경우 2014년 1.5대 1의 응시 경쟁률을 보이던 것이 2022년에는 30명 모집에 3명만이 응시하는 등 수의직 공무원 구하기가 하늘의 별 따기라며 충남도 수의직 처우 개선을 위한 방안을 제안했는데요.
최근 적은 월급과 경직된 공직 문화로 MZ세대 신규 공무원들의 퇴사율이 높아지고 있다며 공무원 운영 방식도 시대에 맞는 시대를 앞서가는 정책이 필요하다고 주장했습니다.
신순옥 의원은 탄소 중립 실현을 위해 수소버스 확대를 지원해야 한다고 제안했는데요. 2024년 6월 기준 전국 수소버스 보급 대수 총 990대 중 충남에 보급된 수소버스는 38대로 전국의 약 3.8%에 불과하다고 말했습니다.
이에 탄소 중립 달성과 기후 위기 대응을 위한 저탄소 전환을 위해 수소버스 보급 확대를 위한 도비 보조금 지원액을 광역 평균 금액인 6천만 원으로 상향 조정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고광철 의원은 공주시 송선 동현지구의 개발과 공공기관의 적극적인 유치를 주장했는데요. 인근 세종시의 팽창으로 공주시에 대한 인구 유입과 상업적 기회가 증가할 것으로 예상돼 송선 동현지구는 새로운 성장 동력이 될 것이라며 기대된다고 했는데요.
이에 송선 동현지구를 오송 클러스터처럼 첨단 과학단지로 만들어 바이오 등 경쟁력 있는 산업단지로 개발할 수 있도록 방안을 모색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전익현 의원은 올해 이상기후와 벼멸구 피해로 인해 전년 대비 쌀 수확량이 20%나 감소했음에도 불구하고 쌀값은 전년 동월 대비 12.6%나 폭락했다면서 정부의 쌀값 안정을 위한 대책을 요구했는데요.
올해같이 흉년과 쌀값 폭락 등 악재가 겹친다면 농가의 어려움은 배가 된다며 행정 절차와 제도 개선을 통해 공익직불금의 지급 시기를 앞당겨 농가의 어려움을 해소해야 한다고 제안했습니다.
방한일 의원은 특히 청소년들 사이에 학교폭력, 부적응 등의 문제가 심각해지고 있어 인성교육 확대의 필요성을 강조했는데요. 개인주의와 물질 만능주의가 만연해지며 공동체 의식이 약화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에 인성교육진흥법에 근거해 인성교육을 확대하고 인성교육 관련 예산 및 전문 인력을 확충해 체계적인 교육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해달라고 강조했습니다.
김민수 의원은 도내 노인 일자리 및 노인대학을 확충함으로써 고령 인구의 급격한 증가에 따른 노인 문제를 효과적으로 대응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노인 빈곤 해소를 위한 정책이 필요한 상황임에도 충남 노인 인구 47만 1,348명 중 단 10.5%만이 노인 일자리에 참여하고 있는데요.
노인대학 프로그램 신설을 통해 근로의지와 교육 수준이 높은 베이비붐 세대의 고령 인구 진입을 철저하게 대비해 양질의 일자리 창출과 경제 성장을 도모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이정우 의원은 확산일로에 있는 소나무 재선충병 방제 대책을 주문했는데요. 최근 5년간 310억 원이 넘는 예산을 투입해 재선충 확산 방제에 나선 것으로 보이지만 효과 없이 확산하는 이유는 방제 방법이 잘못됐거나 시기를 놓친 것이라며 이를 지적했습니다.
소나무 재선충병 방제특별법상 방제 명령, 직접 방제 제도를 적극적으로 활용해 재선충의 위협을 막지 못한다면 충청남도 소나무는 전멸을 맞이하게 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이지윤 의원은 아산 지역은 지역 내 학령 인구가 자연적으로 증가하면서 학교 신설에 대한 주민 목소리가 커지고 있다고 말했는데요. 이에 아산탕정 2고등학교의 신속한 설립 추진과 관련해 충남도 교육청의 지속적인 관심과 대응을 촉구했습니다.
또한 탕정 2고 설립까지 지연돼 과밀 학급 수준이 심화하지 않도록 학생 배치 계획 등 승인 조건 이행 촉구에 적극적으로 나서달라고 말했습니다.
김기서 의원은 교통약자의 이동권 보장을 위해 특별교통수단 확대 운영 방안을 제시했는데요. 교통약자 이동의 불편을 해소하고 자유롭게 생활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는 것은 우리 사회의 중요한 과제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교통약자의 이동권 보장은 단순히 이동 편의성을 넘어 학습권, 교육권, 노동권 등 다양한 권리를 실질적으로 보장하는 기반이 돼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상으로 충청남도의회의 다양한 의정활동 소식을 전해드리는 충청남도의회 영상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모두 감사드리며 저희는 다음 영상 뉴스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